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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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가장 좋은 친구로 불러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셔서 우리 모든 사정을 아시고 같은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사정을 살펴주시고 이끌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니 주님께서 기쁜 마음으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 형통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가 서로 이름 부르며 축복합니다. 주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내일은 우리 소토교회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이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고 이끌어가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사십구 장입니다. 이백사십구 장. <clears throat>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눈 충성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녀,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맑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맑고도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맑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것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외환에서 나귀에 무기를 지고 자루를 품고 오더니 그 돈이 자루 앞에 있더라.
그, 그 형제에게 말하되 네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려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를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열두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니 내 형제 너희 하나를 내게 주고 양식 몫을 값어 너희 집에 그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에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라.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섞어 본즉 각 사람의 몽지가 그 자루 속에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그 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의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주소서. 그들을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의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같이 읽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이제 시몬을 제외한 야곱의 자녀들이 집으로 돌아와서 보니까 곡식이 가득한데 문제는 그들이 그 지급했던 그 돈들이 그 자루에 다 남아, 아, 죄송합니다. 남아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혼비백산합니다. 시몬이 잡힌 것도 걱정인데 지금 이 돈까지 여기 있는 거 보니까 가다 가다가는 도둑질했다고 또 오명을 쓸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두 두려워합니다. 이를 어찌하면 되는가? 집에 들어와서 이 사실을 아버지 야곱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버지 야곱이 아주 슬퍼합니다. 걱정합니다. 그러면서 내 아들 베냐민은 절대 너희에게 주지 못하겠다. 내가 그로 너희들이 그 베냐민을 데려가면 내가 이 흰머리로 지옥에 가는 그런 꼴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뭐 그런 식으로 아주 완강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을 보면 그 야곱의 자녀들은 둘째치고 야곱의 모습을 봤을 때에 야곱이 신앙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지금 그는 하나님을 전혀 생각지 않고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 곁을 떠난 이후로 어찌 보면 야곱은 그 신앙이 정체되어 있다. 아니 도리어 퇴보되어 있고 그 갖고 있는 집착 이것이 더 심해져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셉이 왜 그런 변을 당했습니까? 가장 큰 원인은 아버지의 편애입니다. 그 아버지는, 요셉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죽을 듯이 좋아하고 관심 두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좀 냉정한 그런 사람입니다. 아내가 넷인데 그 중에 자기가 정말 사랑했던 라헬에 대해서는 간이고 쓸개고 빼줄 듯이 정말 그렇게 사랑하는데 나머지 그 아내들에 대해서는 좀 무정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속에 라헬이 먼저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에게 열두 아들 중에서 이제 라헬이 낳은 두 아들을 특히 또 편애합니다. 그 중에 요셉을 얼마나 편애합니까? 다른 자식들은 다 들에서 일하는데 그 아들만은 자기 곁에 두고 그것도 채색 옷을 입혀서 그래서 왕자처럼 그렇게 대우하고, 그 때문에 형제들이 그 요셉을 미워하고 그래서 그런 변을 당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것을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그 요셉이 이제 떠나고 난 뒤에 도리어 그 집착은 베냐민에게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여전히 베냐민을 더 편애하고, 그리고 다른 자녀들에 대해서는 좀 무심한 듯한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 아들 베냐민까지도 이제 또 어찌 보면 떠나볼 수, 떠나버릴 수 있겠다 싶은 두려움이 지금 야곱에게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야곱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지금 자기 아들도 죽었고 또 다른 아들은 감옥에 갇혔고 이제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막내가 <clears throat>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그래서 그 때문에 걱정과 슬픔에 가득 차 있는 이 야곱에게 여러분, 여러분이 만일에 야곱의 자녀라면 아니면 야곱의 좋은 친구라면 그 야곱에게 뭐라고 위로의 말 또는 신앙의 권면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에 야곱에게 그 자녀들 중에 아주 믿음 있는 사람이 있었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야곱의 일생에서 모든 순간순간 얼마나 많은 위기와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으시고 또 야곱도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지금까지 살아보지 않았습니까? 지금 야곱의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로 갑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에 좀 이 자녀들 중에 믿음의 사람이 있다면 아버지, 우리 기도합시다. 지금 이 모든 문제 우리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길을 이끌어 주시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맡깁시다.
이렇게 해야 될 터인데 그들은 아무도 그러지 아니하고 다 걱정하고 서로를 원망하는데 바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여기에 한 가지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음성으로 야곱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다. 여러분, 예전에 아브라함이 백 세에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 아들이 완전히 애지중지 뭐 쥐면 꺼질까 불면 날아갈까 그렇게 막 사랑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아들 한 열일곱 살쯤 자라게 될 때 하나님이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그것도 제물로 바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뭔가 깨닫습니다. 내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의 것이구나. 하나님께 드려야겠구나. 그런 결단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아들 이삭을 죽이시는 게 아니라 제물로 받는 게 아니라 도리어 그 아들을 돌려주시며 더 복되게 하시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지금 갖고 있는 가장 큰 문제, 잘못하면 아들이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그걸 하나님께 바치라 하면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네게 지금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 손에 있을 때 모든 것이 온전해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죽이려고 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필요해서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더 온전하게 되게 하려고 달라고 하시는 것이죠. 야곱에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음성으로 말씀하는 겁니다. 야곱아, 네게 아니다. 네게 준 모든 것이 다 내가 준 것이 아니냐. 근데 너는 왜 그것을 자꾸 네 것이라고 꽉 손에 쥐고 그렇게 하다 보니 지금 네가 갖고 있는 게 뭐냐. 요셉도 그렇게 돼버리고 지금 베냐민도 어찌 될지 모르고 시므온은 지금 또 감옥에 갇혀있고 어찌하라고요? 내놓으라는 것입니다. 네가 지금 포기하지 못하고 있는 그 집착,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욕심, 그걸 내려놓고 내게 맡겨라. 그러면 내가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음성이 지금 야곱에게 그렇게 들려지고 있고, 이제 하나님은 야곱을 하여금 지금보다 좀 더 성숙한 <clears throat> 믿음의 결단을 하도록 이끌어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도 야곱처럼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착각하고 또 그렇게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내 것이다.
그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욕심을 버리지 못해서 도리어 하나님이 주신 복이, 하나님 주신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게 될 수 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잘 알고요. 맡기는 것이 가장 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맡아주시는 것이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이 다 네 것이 아니라 내 것이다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하나님 손에 있을 때 온전해집니다. 내 인생도 내 것이라 생각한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이끄셔야 온전해집니다. 이 시간 우리도 야곱처럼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집착이 있습니까? 욕심이 있습니까? 내 마음의 생각이 있습니까? 주님, 주님께 맡깁니다. 맡아주시고 온전하게 해주시고, 아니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의 뜻대로 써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개인적인 내용으로 기도하겠습니다.